아, <laughs> 그때 나 정말 귀여웠어. 정말 많은 추억과 이야기들이 있지. 아, 그리고 이건 내가 처음 수영장에 갔을 때야.
새미, 뭐하고 있어? 지금 굉장히 즐거워 보이는걸?
네이티리에게 내 아기 때 사진 보여주고 있었어. 이게 뭔지 궁금해하더라고.
그럼 네 아기 때 사진 자랑하고 있었던 거야?
아, 네이티리는 아기 때 사진이 하나도 없대.
그래, 우리가 네이티리를 만들었잖아. 하지만
뭐? 말을 끝까지 했어.
네이티리를 만든 것처럼 나비족 아기를 만들 수 있어.
와! 어머나 세상에. 역시 우린 못 만드는 게 없어. 어서 시작하자. 빨리 만들고 싶은데 다들 어디 간 거야? 아, 안녕 친구들. 미안해요. 저는 수와 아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아기 인형이 있어요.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넌 도대체 침대 밑에 아기 인형이 몇 개나 있는 거야?
이번에는 로저 도움 받았어. 로저도 오래된 장난감 많이 갖고 있거든.
어머나 세상에. 근데 영화 속에는 아기 나비족에 대한 언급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즉흥적으로 만들어내야지. 우선 이 인형 머리 자르자. 가위로 자르는 게 제일 좋지만 여러분 손 조심하세요.
이걸 헤어커트라고 하는 거야? 그냥 아기를 대머리로 만들고 있는 거잖아.
<laughs> 그게 포인트야. 나중에 귀여운 머리카락이 생길 거거든. 그러니까 모든 게 잘 될 거야.
그럼 걱정 안 할게. 내 내면의 헤어스타일리스트는 좋대.
후, 짜잔. 아직 안 끝났어요. 하지만 이걸 고칠게요.
내가 미리 생각해서 쪽집게를 갖다 놨어.
고마워. 그게 바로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 자, 시작. 얍!
머리카락 자르기는 장난감으로만 하세요. 여러분의 머리카락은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 됐어요. 이제 인형이 완전히 대머리가 됐어요.
수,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고마워, 샘. 완벽한 타이밍이야. 모델링 페이스트 덕분에 마치 영화 세트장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된 기분이야. <laughs> 매끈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반죽은 공기 중에서 마를 수 있기 때문에 오븐에 사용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야호!
친구들, 우리 아기가 이 과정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Oh yeah.
멋져 보였어. 저도 관리받고 싶은데 예약되나요?
귀여운 고양이 같은 코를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요. 상당히 쉬워요.
아, 그럼 복슬이를 모델로 쓸 수 있겠네. 내가 데려올게.
잠깐 새미, 복슬이는 아직 소파에서 자고 있어.
좋아, 그럼 방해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코는 이미 사랑스러워 보여요.
너무 현실적이야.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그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됐어요, 여러분. 제대로 잘하고 있어요. 계속할게요. 나비족도 엘프처럼 뾰족한 귀를 갖고 있어요. 반죽으로 모양을 만들게요.
좋아, 알았어. 나 혹시 나비족처럼 보여서?
내가 보기엔 무당 같은데? 미안해, 샘.
아, 괜찮아.
어쨌든 내 맘에 들거든. <laughs>
좋아, 한쪽 귀가 준비됐어.
와, 내가 다른 쪽 귀 만들어도 될까?
물론이지. 그렇다면 나는 작고 귀여운 꼬리를 만들기 시작할게. 여러분, 나비족은 바닥에 끌릴 정도로 긴 꼬리 가진 거 기억하세요?
꼬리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에요.
어, 새미 벌써 끝났어?
어머나, 재밌는 얘기를 듣고 같이 하려고 달려왔지. 다시 갈게.
이건 꼬리 베이스예요. 마를 때까지 기다려요. 자, 여러분, 페인트가 골고루 발리도록 모든 부분을 윤이 나게 문질러야 해요. 근데 새미는 어딨지? 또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나 여기 있어. 그냥 내 외모로 조금 실험해봤어. 어때?
나쁘지 않아, 새미. 하지만 너만의 매력을 잃은 것 같은데?
네 말이 맞았어. 여러분, 항상 자기 자신의 모습을 지키세요.
좋은 지적이야. 그리고 이제 색깔을 칠할 수 있겠어.
그러려면 이게 필요할 것 같아.
맞아, 새미. 고마워. 페인트로 에어브러쉬를 채워주고. 우와, 이 아름다운 색깔 좀 봐. 여러분, 테이블을 덮는 걸 잊지 마세요.
저 이제 에어브러쉬 실력이 정말 나아지고 있네. 계속해.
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고마워. <laughs>
와, 이 과정은 정말 재밌는데.
이제 인형의 뒤통수를 색칠해 줄게요. 여기서 서두르지 말고 조심해서 페인트를 칠하세요. 이렇게요. 휴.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아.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새미.
천만에. 나랑 같이 가자, 아가야.
새미 정말 고마워. 그 사이에 꼬리를 색칠해봐요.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보세요. 정말 멋져요. 우와, 이 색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다 끝났어요. 새미, 인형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
나도 끝냈어. 파란색 아기 나비족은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가 됐지.
새미, 넌 최고야. 근데 여기 뭔가 빠졌네?
잘 먹어. 내 소중한 소들에게 먹이를 주느라고 정신이 팔려서 발바닥을 깜빡했어. 미안.
<laughs> 새미, 언제 농장을 지을 시간이 있었어?
그러니까 게임에서 말이야, 수. 그리고 지금 당장 수확해야 할 것 같아. 안녕!
베이스 컬러가 완성됐어요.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수, 이미 짐작했을 거야. 우리 아기한테 뭔가 빠진 게 있다는 걸 말이야.
맞아. 그리고 이거 완벽해 보여. 자, 붙일게요.
수, 이거 받아. 필요할 거야.
좋아. 인형의 이목구비에 대비를 더하고 싶어요.
와, 분홍색이야. 오늘은 확실히 운이 좋은걸? 하지만 잊지 마세요, 여러분. 주요 색깔은 여전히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나는 아기 입술을 장밋빛으로 칠할 거야. 이것 좀 봐, 새미.
이 아기는 정말 잠꾸러기야. 주변이 이렇게 소란스러운데 아직도 자고 있어.
마치 네이티리가 숲속 공주의 나비족 버전이었던 것처럼. <laughs>
그 말 들었어? 난 공주야. <laughs>
물론 공주지. 족장의 딸이잖아. 마지막으로 분홍색을 더. 좀 간지러울 텐데. <laughs>
내가 해볼래. <laughs> 안 돼. <laughs> 웃음을 멈출 수가 없어. <laughs>
새미 걷잡을 수 없이 웃고 있는 동안 아기의 귀를 완성했어요. 나비족의 몸에는 아름다운 짙은색 줄무늬가 있어요. 지금 당장 그려볼게요. 사람과 비교한다면 마치 날 때부터 있었던 점 같은 거예요.
같은 줄무늬가 있었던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
맞아. 미처 그 생각은 못했네.
내 덕분에 넌 항상 생각할 거리가 생길 거야. 난 너무 예쁘고 똑똑하고 재미있지.
꽤 익숙한 곡이네. 너 어디 가니, 새미?
내 체격에 딱 맞는 일을 찾았어. 꼬리 부분에 줄무늬를 그리려고. 어떻게 생각해?
좋아. 그럼 다 완성하고 다시 만나자. 우리는 계속할게요. 우리가 해냈어요. 몇 번 마무리만 남았어요.
여러분, 이제 뭘 그릴지 아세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맞아, 새미. 나비족의 몸에 있던 빛이 발하던 자국을 확실히 기억할 거예요.
나비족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빗자국으로 덮여 있었어요.
이 자국은 신경계의 경로를 따라 위치하고 있어서 그들의 기분을 보여줘요.
아, 아기는 지금 태어난 것 같아. 잘 됐다.
이 표시가 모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야, 정말 천사 같은걸? 아기 네이티리를 위해 좋아요 주세요. 새미 일어나. 핫초코 마실 시간이야. <laughs> 머리카락도 잊으면 안 돼요. 이렇게요?
핫초코? 어디? 수, 날 속인 거야?
그럴 수밖에 없었어. 꼬리가 필요한데 네가 끝내겠다고 했잖아. 안 그래?
여기 줄무늬와 꼬리 끝에 완성했어.
오, 와우. 고마워. 네가 최고야. 아기를 덮을 걸 찾은 후에 사진 촬영을 시작하자.
어머나 세상에, 네이티리 앨범이 이제 꽉 차겠어.
어디 보자. 우와, 새미, 너 정말 촬영도 멋지게 해냈구나.
하지만 <laughs> 중요한 건 말이야. 누구나 자신의 어릴 적 사진을 원한다고.
<laughs> 앞으로 몇 년 동안 공예 아이디어는 걱정이 없겠네. <laughs> 여러분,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세요. 그럼 안녕.
나중에 봐요. 사랑해요, 여러분.